작물, 종목 기업이 자라는 데에는 대자연, 경제활동의 혜택을 듬뿍 흡수할 뭐가 필요하다 여러분? 시간이 필요합니다. 씨알 인베스트 빅토리 박상배입니다. 지역별로 중북부, 중부, 남부, 건탑 직파, 담수 직파, 파종 적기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심는 빅토리 종목도 업종별로 또 종목별로 매집하고 심고 키워가는 타이밍이 있다 없다. 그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대관람차 원리가 있듯이, 여러분들 대관람차가 어때요? 이쪽으로 해서 또 올라가죠. 자, 대관람차를 타보면요, 여기서부터는 아주 천천히 올라가요. 천천히 올라가죠. 그러다가 여기서부터 훅 떨어집니다. 그럼 결국은 기다렸던 사람들이 이렇게 삥삥삥 돌다가 그 다음 대기 사람은 멈췄을 때 한 명씩 타고 또 이렇게 가면 타고 또 이쪽으로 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투자한 종목 중에서 여기에 가 있는 종목, 이쪽 국면에 있는 종목들을 팔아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종목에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분할 매도, 분할 매수. 통찰 시스템에 의해서 끊임없이 복리를 경험하면서 자산이 스노우볼이 돼서 점점 점점 커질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 씨알 인베스트 빅토리 종목도 2500개의 도토리 중에서 우리는 30개에서 50개로 압축을 해서 빅토리라는 승리 유전자를 파종을 골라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그 씨알을 골랐을 때 벽시를 소금물에 오래 담가두면 발화를 해치기 쉬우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물로 잘 씻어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달걀 띄었을 때 옆으로 눕는 정도의 농도가 적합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매병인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하면서 나름 초반에 있을 수 있는 세균이나 병균들을 나름 정리해서 좋은 종자를 심게 하기 위한 이런 지혜가 있습니다. 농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종목을 선정할 때 일반 도토리가 아니라 승리의 도토리가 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기업의 경영진과 그 기업의 업종과 여기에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재무제표에 나오지 않는 질적 분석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조금 힘들어도 어때요? 이 기업이 결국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 두산중공업 종목이요. 작년에 4,000원 밑으로 무너졌습니다. 무려 20만 원 넘었던 종목이 이렇게 확 떨어졌다는 거죠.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떨어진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서 탈원전화 정책을 인해서 그 기업은 너무 힘들었죠. 그런데 재무제표가 작년에 봄에 최악이었다는 겁니다. 그것만 보고는 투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다른 나라들 봐봤더니 결국 전기료가 폭탄을 맞고 있고 결국은 원전을 하나씩 둘씩 다시 가동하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앞으로 유가가 오를까요 안 오를까요 여러분?
지금이 82, 83이죠. 정부가 지금 발표하려고 그러죠. 세금을 일시적 기간 동안 유류세 인하를 하겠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너무나 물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원성을 낮추기 위해서 세금을 덜 걷는 정책을 취하는 거죠. 간접세를. 그러면 앞으로 기름값이 정부의 정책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150달러 넘어가게 되면 그 비싼 기름으로 우리의 전기세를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중국이 석탄 가격이 오르면서 호주에 손을 들었죠. 대한민국의 기동에 멈춰 있었던 많은 원전들이 다시 가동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올 겨울에 다른 때보다 평균 기온이 영하 3도가 더 내려가게 된다면 난방으로 인한 전기 사용량은 급증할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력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때 이런 흐름들을 알고 4,500원대, 5,000원대 두산중공업을 샀던 사람들은 지금 현재 25,000원이면 500% 수익이 났다는 겁니다. 지금도 이 기업이 그때 어려웠기 때문에 가스터빈이라든지 사업 다각화 포트폴리오에 신재생 에너지까지 많은 경영진의 노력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되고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포트폴리오에서 수익도 나고 있고 그리고 원전마저도 좋아진다면 두산중공업은 turnaround 기업으로 완벽한 조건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일반 투자가는 언제 할까요? 두산중공업이 10만 원이 넘어가서 모든 언론과 모든 미디어가 마치 카카오 13만 원 넘어갔을 때 카카오가 없으면 허전하게 할 정도로 언론이 그 주먹을 때릴 때 그 시점이 온다는 거죠. 결국 두산중공업이 좋아지는 시점은 재무제표가 상당히 좋을 때일 겁니다. 그러면 그때 그 재무제표를 보고 투자한 사람은 중간 상투나 대상투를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본질적인 눈을 갖고 있는 게 참 중요합니다. 육모 관리를 위해서 이렇게 농부들이 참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관리가 필요하듯 주식 투자는 우리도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무조건 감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이런 투자해서 할 수밖에 없는 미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많은 금융기관들이 어떤 조치를 취할 때 한국이 미국과 통화스왑 계약을 체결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이런 등등 그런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서 장기적인 시나리오를 알고 금융 운전을 한다면 훨씬 더 확률 높은 전문 고수, 주식 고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벼 육묘를 잘하기 위해서 결국은 이런 방식에 의해서 한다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투자 일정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투자 일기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한 5년 정도 투자할 때 내가 어떤 걸 잘했고 어떤 걸 좀 더 잘못했는지를 알 수 있게 여러분이 여러분의 투자 일지를 쓰면서 이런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내 안에 불안과 공포가 엄습할 때 투자 기회는 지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씨알 인베스트 투자가들에게 언제가 제일 좋은 기회다? 세상이 끝날 것 같은 이야기로 도배하고 있을 때, 모두가 100명 중에 95명이 투자를 못하겠다는 그런 국면일 때, 그때 우리는 현금이라고 하는 현금을 가지고 좋은 헐값에 이런 귀한 기업들의 동업자가 되어서 내가 산 다음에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 장기적인 시야를 가지고 이걸 이렇게 가치가 발현될 때까지 어때요? 우리는 여러분 기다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한 사태가 터지기 전에 코스피는 2267이었는데 우한 사태가 터지면서 갑작스럽게 세상이 패닉이 됐습니다. 그래서 19일 만에 1457, 무려 40% 이상의 폭락을 했습니다. 10%면은 220이니까 220 곱하기 30%를 잡으면 660, 660을 하면은 1500이니까 30% 좀 넘게 빠졌네요. 모두가 가치와 상관없이 대중이 파는 국면, 이걸 패닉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패닉이 왔을 때 소수는 패닉을 이용하여 바잉을 합니다. 이때 선도 세력과 가치 투자가들은 어때요? 그들의 투자 경험을 이용해서 이때 줍기에 성공합니다. 이때가 결국 뭐예요? 겨울에서 피부로 느끼는 건 겨울이지만 가치 투자가에게는 이게 봄입니다. 외부의 시선에서는 초겨울, 아주 그냥 아주 추운 겨울로 생각하지만 가치 투자가들의 느끼는 것은 이때가 결국 진정한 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이점을 발견하는 게 씨알 인베스트 투자가에게는 아주 중요한 투자의 눈입니다. 이걸 잘하면 여러분 모두 주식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결국 이때 어떤 표정이에요? 여러분? 전 세계 인종, 국가 상관없이 표정이 어때요? 아비규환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런 표정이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었던 현금을 어떻게 달러라든지 현금을 팔아서 여러분이 꼭 사야 될 4차, 5차, 6차에 선도할 기업들, 그리고 평상시에 기업의 체질 개선을 잘해서 우량주인데 아주 미래에 크게 갈 기업인데 사람들의 가치 판단 없이 던졌던 그 물량을 여러분들 들어갈 수 있으려면 결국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쪽 관점에서 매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하는 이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결국 이 담대함은 어디서 나올까요? 여러분이 먼저 기술이 아닌 지식이 아닌 스피릿이 먼저인 거예요. 투자 그릇이죠. 그 공포를 공포로 보지 않는 관점의 전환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공포라고 하는 환경에서 비관이라는 공기를 마시면서 그 씨알에서 싹이 튼다. 바로 제가 한 말입니다. 전 세계 매스미디어들이 이것을 극도로 방송할 때, 세상이 끝날 것처럼 이야기할 때, 많은 개인 투자가들이 인버스를 살려고 안달이 날 때, 달러가 마치 영원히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 그런데 우리는 공포지수, VIX 지수가 40에서 50, 이번에는 작년 코로나 때는 80을 찍었죠. VIX 지수가 50을 돌파하는 상황이 오면 분할 매수로 조금씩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빅스 지수가 역대 기록인 80에 육박하면 우리는 그때 좀 더 많은 물량을 현금에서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2, 3년 정도를 좀 더 긴 안목으로 기다린다. 시간이 흐를수록 축적되는 힘을 우리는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때요? 작물, 종목 기업이 자라는 데에는 대자연, 경제활동의 혜택을 듬뿍 흡수할 뭐가 필요하다 여러분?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투자한 기업이 2년을 투자했는데 여전히 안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어때요? 좀 더 뭐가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각 종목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간이 다 다릅니다. 특히 10종목, 30종목 투자하면요. 그 안에 움직이고 있는 주포, 그 종목에 핸들링하는 세력들은요. 각자 자기들이 짜놓은 시간표대로 그 종목을 핸들링한다는 사실을 유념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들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저렴할 때 사서 배당 받아가면서 여유와 느긋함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농부의 자세가 필요하다. 장기 투자 핵심 뭐예요? 시간의 무게를 내 편으로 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옆 사람이 뭐해서 돈 벌었네, 옆 사람이 이거에 돈 벌었네, 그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자기만의 보폭으로 자기만의 신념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열 걸음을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훨씬 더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장기 투자자는 인간의 이해타산과 심리 때문에 시시각각 변하는 힘의 관계만 뒤쫓는 무리들이다. 마치 서울 부산을 200km 달리고 있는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다. 물론 몇 번 정도는 서울 부산에 안전하게 도착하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자랑할 겁니다. 야, 내가 서울 부산을 3시간 찍었어. 거의 KTX급이었어. 그렇지만 어느 날 친구들은 그 친구가 크게 다쳤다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우리는 안정적으로 부산을 4시간 50분 만에 가더라도 정상적인 속도로 대응을 하면서 천천히 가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농사와 마찬가지로 주식투자는 시간의 은혜라는 열매라는 선물에 의해서 주어진다. 이 점을 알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고수는 누구인지 힌트를 얻으셨나요? 시간을 자기의 지식만을 갖고 잔재주를 부려서 샀다 팔았다를 자주 하는 과속을 밟는 그런 투자자가 아니라 때를 기다리고 그 기업의 가치를 알면서 천천히 늘려가면서 때가 될 때까지 농부의 마음처럼 수확의 시기를 기다린 사람, 태풍이 불더라도 폭풍이 불더라도 온갖 바람이 불어서 악재가 오더라도 농부는 다시 구름이 개고 해가 비치고 그리고 나의 벼들이 충분하게 이겨낼 거라는 역량을 믿고 기다리는 거죠. 우리도 그 농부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부터 투자에 임하신다면 훨씬 더 투자가로서 성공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빠이빠이.